자, 다음 방정식을 풀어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자, 괄호 일 번부터 봐주시면은 어, 일단 밑을 확인하셔야 되죠. 어, 지수니까 어, 지수 방정식 일단 밑을 확인하셔야 될 거고요. 어, 밑이 지금 다르다가 아니라 이제 같다라고 해주실 수 있어야 됩니다. 지금 좌변은 삼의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 거듭 제곱이고요. 우변은 이게 지금 이십칠의 x 거듭 제곱이지만 삼의 세제곱, 이십칠이 삼의 세제곱, 그러니까 삼의 삼 엑스 거듭 제곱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죠. 그러면서 이제 밑이 같아지겠다라는 겁니다. 자, 밑이 같으면 이제 지수끼리만 이제 맞춰주시면 되죠. 그래서 마이너스 x제곱 플러스 사가 음, 삼 엑스가 되면 되는 거니까 x제곱 어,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는 영 이렇게 해주시게 되면 x 플러스 사, x 마이너스 일은 영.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사 또는 일이 되면 어, 밑이 같은 상황에서 지수까지 같아지기 때문에 음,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겠다가 되겠고요. 괄호 이 번입니다. 자, 괄호 이 번 역시 마찬가지. 일단 먼저 밑을 확인하시면서 아, 밑이 같아지겠구나 라는 생각을 하실 수 있어야 됩니다. 일단 이 루트 이는 이 루트 이, 그러면은 이의 일 거듭 제곱 곱하기 이의 이분의 일 거듭 제곱이니까 이의 이분의 삼 거듭 제곱이 되죠, 얘가. 그래서 어, 이의 이분의 삼 거듭 제곱에 x 거듭 제곱이니까 이분의 삼 엑스 제곱이 되겠고요. 그 다음 이거 역시 마찬가지로 이의 이, 이의 이 거듭 제곱이죠. 거기에 x 플러스 일 거듭 제곱이니까 지수끼리 곱해주시면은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럼 이제 밑이 맞춰졌으니까 지수끼리 같아지면 되겠다라는 거야. 그래서 이분의 삼 엑스 제곱이랑 이 엑스 플러스 이랑 같아지면 되는 거니까, 자, 이를 곱할까요? 이를 곱하면은 삼 엑스 제곱은 사 엑스 플러스 사. 이항해 주시면은 자, 요렇게 되겠고요. 인수분해 되겠죠. 음, 삼, 일, 이, 이 마이너스는 얘한테 붙이면 되겠네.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이 그리고 x 마이너스 이는 영 해서 x가 마이너스 삼분의 이 또는 이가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밑이 같아진 상황이기 때문에, 밑이 지금 같은 상황이기 때문에 지수만 맞춰주면 되겠다. 그래서 얘랑 얘랑 같아지게끔 하는 x가 다음의 것들이다 라는 거죠. 음. 자, 바로 삼 번 들어가겠습니다. 자, 문제는 다음과 같이 어, 밑이 같아질 수 없는 상황이죠.
얘는 뭐 어떻게 하더라도 지금 밑이 같아질 수 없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럴 경우에는 일단 뭐부터 한다? 일단 지수가 둘 다 영이 될 수 있는지를 확인하셔야죠. 자, 일단 좌변에서의 지수가, 좌변에서의 지수가 인수분해가 되면서 자, 엑스 마이너스 일, 엑스 플러스 일이 됩니다. 그랬을 때 밑이 다를지라도 지수가 둘 다 영, 영이 돼버리면 자, 이의 영제곱, 삼의 영제곱, 백의 영제곱 모두, 모두 일로서 같죠. 그래서 좌변과 우변의 지수가 둘 다 영이 될 수 있는지를 좀 보셔야 되겠습니다. 그런데 지금 좌변과 우변에 공통인수가 지금 x 플러스 일이 들어가 있는 거 보시죠? 보이시죠? 그러니까 x가 마이너스 일이면, x가 마이너스 일이면 좌변이 이의 영제곱이 되고 우변 또, 우변은 삼의 영제곱이 되면서 같아지겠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일단, 어, 좌변에서의 지수와 우변에서의 지수가 둘 다 영이 될 수 있는지를 확인을 했고요. 그 다음 좌변의 지수와 우변의 지수를 똑같이 만들어 줄 수 있는지를 확인하시면 돼요. 그러니까 지금 좌변 보시면은 지금 이렇게 돼 있는데 얘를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에 x 플러스 일 거듭 제곱 이렇게 바꿔주실 수 있죠. 그리고 우변은 삼의 x 플러스 일 거듭 제곱, 그렇게 되면 지수가 지금 같아진 상황이 만들어집니다. 자, 그러면은 밑이 같으면 되겠다라는 거지. 그러니까 이의 엑스 마이너스 일 거듭 제곱이 삼이 되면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겠다라는 거야. 일단 지수는 맞췄으니까. 자, 그러면은 양변에 로그 이를 깔까요? 음, 양변에 로그 이를 깔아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자, 엑스 마이너스 일만 남을 거고 우변은 로그 이의 삼이 남겠죠? 그래서 x는 로그 이의 삼 더하기 일이 되겠고요. 어, 일은 로그 이의 이로 바꿔주실 수 있으니까 요거는 로그 이의 육 정도로 조금 더, 어, 간단하게 나타낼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어, 괄호 삼 번에서 좌변과 우변을 같게 만들어준 x는 이렇게 두 개가 만들어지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괄호 사 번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괄호 사 번입니다. 어, 일단 얘 역시 마찬가지로 지금 일단, 어, 밑이 다른 상황입니다. 그쵸? 밑이 지금 다른 상황이고, 어, 다르다라고는 좀 그렇네요. 그쵸? 어, 왜냐면은 밑을 지금 같게 만들어 줄 수 있죠. 좌변에서의 밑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고 우변에서의 밑이 이인데 요게 같아지게끔 한 x가 삼이죠. 그래서 이제 x가 삼이면, 어, 좌변과 우변의 밑이 같은 상황에서 지수는 처음부터 같, 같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겠다라는 거고요. 어, 밑이 다르더라도, 밑이 다르더라도, 어, 지수가 둘 다 뭐가 돼버리면, 둘 다 영이 돼버리면 밑에 관계없이 좌변과 우변이 같아지는 거죠. 그래서 X, 지수 엑스 마이너스 사가 영이 되게끔 한 엑스 사, 이렇게 방정식, 지수 방정식이 마무리가 되겠습니다.